우리 설교 제목을 따라해 보기 원합니다. 사랑한다 제자들아. 다시 한번 사랑한다 제자들아. 예, 사랑한다 제자들아 라는 제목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 중심으로 주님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모유와 분유의 차이에 대해서 여러분 관심이 많으시고 또 이렇게 뭐가 좋을까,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모유가 좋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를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자, 그런데 객관적으로 그 영양가를 비교하자면 모유보다 분유가 그 영양 함유량이 훨씬 더 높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모유가 좋으니까 모유를 웬만하면 줘야 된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왜 그런 겁니까? 실제로 영양가를 함유하고 있는 영양소 함유량이 분유가 훨씬 좋대요. 분유가. 근데도 불구하고 왜 모유가 좋다고 모유를 추천하는 것입니까? 자, 음식이 우리 몸에 들어올 때 그 음식물에 가지고 있는 그 영양가가 우리 몸에 전부 흡수되는 게 아니라는 거 아시죠? 대부분은 그 일정 부분만 흡수가 되고 그리고 배설물로 그렇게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게 뭐냐면 생체 이용률이라고 해요. 생체 이용률. 자, 모유와 조제분유 사이에 그 영양가가 물론 분유가 높지만 생체 이용률, 그렇죠? 한마디로 그 영양가를 흡수하는 그 흡수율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자, 모유 속의 단백질은 소화 흡수에 용이한 B형 카제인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대요. 자, 그러나 일반 우유에서는 그 단단한 덩어리를 이루어서 소화 흡수가 어려운 그 A형 카제인, 그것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단백질 흡수도요, 모유가 훨씬 흡수가 잘 된대요. 자, 그리고 칼슘에서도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모유 100g에는요 평균적으로 34mg의 칼슘이 함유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조제 분유에는요 100g당 80.7mg, 그러니까 칼슘이 훨씬 더 그 2배 이상으로 넘게 그렇게 그 분유가 함유가 돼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모유 내의 칼슘 이용률은 70%, 그렇지만 조제 분유의 칼슘 이용률은 흡수율이 30% 미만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조제 분유에서 그 한 3배 이상 정도 칼슘이 많이 함유돼야지 그 모유를 따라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화 흡수되는 그 흡수율이 모유가 훨씬 좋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실질적인 객관적인 영양가는 분유가 높지만 그것이 우리에게 다가와서 흡수되는 것, 그게 이제 모유가 좋기 때문에 모유가 좋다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을 사랑하는 것 고난의 연속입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명령대로 살려고 한다라는 것, 그 사명대로 살려고 하면 우리에게 당장 십자가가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여러분, 지난 몇 주 동안 마태복음 10장을 시리즈 설교하면서 여러분의 표정을 보니까 참 웃지 못하시고 부담 100배이신 분들 여러분 표정에서 느껴졌습니다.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 그렇죠? 그냥 나 혼자 신앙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것조차 참 허덕허덕거리면서 겨우겨우 살아가고 있는데 주의 복음을 증거하면서 목숨을 걸고 그렇게 십자가 지고 모든 가정의 불화를 감내하면서 살아가라. 여러분, 얼마나 부담스럽고 어렵습니까? 여러분, 믿음으로 살아간다라는 것, 야, 내가 이렇게 살아가는 거 참 이게 이렇게 살아가는 게 맞나 싶고 때로는 그것이 너무나 버겁습니다. 그리고 교회에 와서 이것저것 봉사하면서, 그렇죠? 그리고 교사들은 그 말 안 듣는 아이들과 씨름하면서 그렇게 아이들을 섬기는 것, 영혼들을 섬기는 것 쉽지 않습니다. 전도하려고 하는데 이 전도가 잘 되나요? 전도를 하려고 하면은 그 열정을 가지고 하려고 하면은 그 영혼들의 반응이 썩 좋지 못하는 그 영혼들이 훨씬 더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낙심도 됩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데 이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에 대한 그 위로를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나 부담만 되고 힘들기만 하고 갈등만 일어나고 삶은 어렵고 난관이 첩첩산중이고. 자, 이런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의 위로예요. 주님의 위로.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위로도 꽤 큽니다. 만만치 않습니다. 여러분, 여행 다녀오면 위로 받으시죠? 그리고 취미생활하면은 그죠? 나름 스트레스도 풀리고 위로도 받습니다. 자, 누군가 나의 마음에 맞는 사람들, 그런 친구를 만나서 따뜻한 말을 듣는다든가 공감을 얻으면 거기서 위로도 받습니다. 새 힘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분유가 영양가가 많지만, 그죠? 분유와 모유 사이에 그 흡수율이 매우 다르듯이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위로와 세상에 주는 그 위로, 그죠? 같은 위로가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그 흡수율이라는 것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서의 위로도 있겠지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땅의 것으로 우리를 위로하실 때도 있어요. 그렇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영적인 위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우리에게 느껴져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셔서 우리가 받는 그 위로는요, 이 땅의 것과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영혼을 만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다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용기와 힘을 얻게 되는데 이 세상의 것과 비교가 안 되는 그 위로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땅에서 위로를 얻으려고 저 세상 사람과 동일한 방식으로 살지 마시고 여러분, 하늘의 위로를 얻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런 맥락 가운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기 원합니다. 41절과 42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아, 선지자의 상을 받으려면 선지자를 영접하면 되는구나. 자, 의인의 상을 받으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의인을 영접하면 되는구나. 자, 예수님의 제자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결단코 상을 잃지 않는다고 하셨으니까, 야, 주님의 제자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을 대접하는 것이 야, 이렇게 중요한 것이구나. 자, 그래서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상을 받는 것인지, 야, 이 상에 대해서 우리가 집중하게 돼요. 그러면서 선지자, 의인, 제자들이 나와 있는데, 이렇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수고하는 주님의 일꾼들을 영접하는 것, 아, 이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그들에게 상을 베푸시는구나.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잘 섬기고 대접해야겠구나. 여러분, 이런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자, 맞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충성하는 주님의 일꾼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을요 대접하고 그들을 섬기고, 여러분 그들의 발목을 잡고 어렵게 만들고 그러면 당연히 저주를 받는 거고, 그들을 섬기고 선대하고 대접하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고 상을 받는 것 맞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맞아요. 여러분, 그렇게 대접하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정말 전달하고 싶은 그 핵심적 메시지는 요건 아니에요. 자, 아까 말했던 여러분이 아, 대접하는 게 중요하구나, 이걸 깨달는 것은 맞는 말이에요. 그렇지만 핵심적 메시지는 그게 아니에요. 자, 오늘 이 성경 통독을 제가 이제 하면서 늘 이 본문을 맞닥뜨릴 때, 이 본문을 대할 때마다 읽으면서 항상 놀라는 부분이 무엇이냐면, 자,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대접했어요. 나는 선지자가 아니에요. 근데 선지자를 대접했어요. 그러면 어떤 상을 받아요? 내가 선지자의 상을 준다라는 거예요. 이게 너무 놀라운 거예요. 너무 파격적이다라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대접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나님을 섬기는 의인이라는 생각에, 이 사람이 의인이라는 생각에 그 의인을 대접하면 어떻게 한다고요? 의인의 상을 준대요. 여러분, 의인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는 게 얼마나 어려워요. 의인으로서 내가 실제로 이 삶을 살아가는 게 어려워요? 그냥 의인을 대접하는 게 더 어려워요. 의인으로 살아가는 게 더 힘든 거잖아요. 의인을 대접하는 건 오히려 쉬운 거잖아요. 근데 의인을 대접했다고 내게 의인의 상을 주신다라는 거, 이거 너무 파격적인 거 아닙니까? 그죠? 여러분, 이래서 여러분 저한테 잘해주시는 거예요? <laughs> 상을 그냥 한꺼번에 그냥 쉽게 그냥 얻으려고? <laughs> 게다가 42절은 더 심각해요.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이르노니 결단코 상을 잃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냉수 한 그릇 대접하는 게 이게 어려운 거예요, 쉬운 거예요? 이 마음만 있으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큰 호의와 헌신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그런데 냉수 한 그릇을 대접하여 이 예수님의 제자를 대접하여 섬기는 그 작은 섬김도 주님이 약속하시는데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이 상을 주신다고 하는데요, 선지자와 의인과 제자를 영접하는 이 그들의 선대에 대해서 이렇게 파격적인 상을 약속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이유가 도대체 뭐냐라는 거죠. 선지자를 대접했다고 선지자의 상을 줘버리고, 같은 논리로 선교사님을 대접하면 선교사의 상을 준다는 거 아니에요. 나는 아니 너무 파격적이고 지나친 상이라고 생각해 보지 않으셨습니까? 저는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이렇게 하면은 선교사 나갈 필요가 없지. 선교사 나가시는 분들 이렇게 딱 돌아올 때 선교사님 대접을 하면 선교사가 되는 건데, 그죠? 이거 불공평한 거 아닌가? 너무 파격적인 거 아닌가? 자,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 오늘 본문 40절입니다. 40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자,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누구를 영접하는 것이라고요? 나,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다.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것은 당연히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과 똑같다. 여러분, 이게 핵심이에요. 자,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은 예수님이 보내신 자를 영접하는 것은 예수님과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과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마태복음 10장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세상의 전도자로 파송하시면서 하시는 당부의 말씀이잖아요. 근데 거기서 앞에서 너무나 부담되는 말씀이 많았어요. 너희가 이리 가운데 양을 보낸 것 같다. 너희들이 가는 곳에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모든 사람들에게 너희는 미움을 죽는 데 내어줄 것이고 너희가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사람들이 너희를 잡아 죽이고 그렇게 할 것이지만 몸을 죽이고 영혼을 능히 죽이지 못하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면서 살아라 하면서 순교할 것을 기정사실화 하시면서 부당 백배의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가 가는 곳에 화목이 있는 것이 아니라 불화가 있을 것이다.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이리라. 그러나 너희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된다. 목숨을 걸고 나를 따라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런 말씀을 듣는 제자들, 여러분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아마도 이 말씀만 들으면요, 낙심이 될 거예요. 힘이 다 빠져버렸을지도 모릅니다. 이 세상에서 이제 낙이 없는 거예요. 십자가만 지고 살다가 나중엔 죽는 거예요.
아, 주님의 제자로 사는 것이 이렇게 힘든 것인가? 내가 정말 감당할 수 있을까? 정말 겁나고 너무 부담스럽다. 예수를 믿으면 이 땅에서의 행복은 다 포기해야 되는 건가? 마치 이 땅에서 사형 선고를 받은 듯한 그런 마음이었을 거라고요. 자, 그게 오늘 본문 이전에 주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나오는 말씀이, 이 말미에 나오는 말씀이 오늘 본문인 거예요. 40절에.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 40절 맨 앞에다가 접속사 하나를 두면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라는 접속사예요. 원문에도 나와 있지 않은 접속사지만 문맥 속에서 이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 그러나를 붙이면 잘 이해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면서 지금까지 말씀하셨던 십자가에 무겁고 짓눌리는 그런 말씀이 아닌 제자들을 위로하시고 그들에게 소망을 주시는 그 말씀인 거예요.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그러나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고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영접하는 것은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으로 여기겠다. 그러니까 제자들을 핍박하고 배척하고 무시하는 그 사람들, 그들은요 지금 누구를 배척하고 무시하고 핍박하는 거? 예수님을 무시하고 배척하고 핍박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자들을 영접하고 대접하는 그들은 누구를 영접하고 대접하는 거예요? 예수님을요. 여러분, 제자들을 영접하는 것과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 어떻게 같을 수가 있어요? 아무리 예수님의 제자라 하더라도 이거 같은 게 아니잖아요. 예수님은 예수님이고 사실 예수님의 제자는 그 제자들이잖아요. 근데 주님은 같이 여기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이 땅에서 대접받는 것을 나를 대접하는 것으로 여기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얘들아, 너희가 이 땅에서 푸대접받는다고 사람들이 너희를 외면한다고 주눅들지 마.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하나님을 저버리는 거야. 너희를 영접하는 것은 하나님을 영접하는 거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그렇게 여길 거야. 그러니까 너희 주눅들지 마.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그러면서 이어서 나와주시는 말씀이 40절 이하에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면 선지자의 상을 줄 것이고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면 의인의 상을, 제자의 이름으로 제자를 영접하면 냉수 한 그릇을 대접하더라도 결단코 상을 잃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이 말씀을요 한마디로 알아듣기 쉽게 우리의 말로 요약을 하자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면 선지자의 상을 줄 것이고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면 의인의 상을 줄 것이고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에게 내가 결단코 상을 베풀리라. 여러분, 이거는요 쉬운 말로 말하자면 이런 표현입니다. 만약 너에게 잘해주는 자가 있으면 내가 그 사람에게 진짜 잘해줄 거야.
누군가 너희에게 이렇게 잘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내가 그들에게 진짜 잘해줄 거야. 여러분, 이거는요, 에둘로 표현하신 주님의 표현법이에요. 주님이 정말로 하고 싶은 그 말씀을 에둘로 표현하시는데, 너희에게 이렇게 잘해주는 자가 있어, 너희를 선대하는 자가 있어, 내가 그 사람 가만두지 않을 거야. 내가 그 사람에게 진짜 잘해줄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초등학교 3학년 때였습니다. 당시에 저를 담임하고 있었던 선생님이 한 40대 중후반의 그 아줌마 선생님이셨어요. 당시에 이제 학교에 이제 도시락을 싸들고 다녔던 때였는데요. 이제 학교 점심시간이 되어갖고 도시락을 이제 딱 꺼내놓고서 도시락을 이제 먹고 있었어요. 근데 그날 이제 저희 어머니가 도시락에 반찬으로 고구마 튀김을 이렇게 몇 개 쌓아 주셨어요. 그래서 고구마 튀김을 이제 몇 개, 한 4개, 5개 있었을까? 그거 크잖아요. 고구마 튀김이 크니까 몇 개 안 들어 있었어요. 그거를 이제 반찬 삼아서 이렇게 먹고 있었는데요. 제가 이제 앞줄 쪽에서 있었으니까 선생님은 이제 선생님 책상에서 이제 식사를 하시고 자기 도시락을 드시고, 그런데 갑자기 대성아 그거 뭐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게 뭐지? <laughs> 그러면서 이제 있는데 그 고구마 튀김이냐 그러면서 오셔갖고 한 개만 먹어보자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드시라고 하면서 드렸어요. 하나를 드시고는 대성아 이거 왜 이렇게 맛있냐, 하나 더 먹으면 안 되냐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이게 몇 개 없는데, 이게 몇 개 없는데 또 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해요? 선생님이 달라고 하면 줘야죠. 그래서 선생님이 드렸어요. 근데 조금 마음이 그랬어요. 아, 몇 개 없는데 하나만 드시지 왜 두 개를 드시는 거야. 그래서 그러면서 막 진짜 맛있다 이러시는 거예요. 아, 제가 그래서 그때요, 아, 욕심쟁이 선생님 저러니까 살찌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막 이렇게 <laughs> 제가 집에 갔거든요. 그래서 학교에 갖고 이제 고구마 튀김을 두 개를 빼앗긴 게 좀 그래갖고요, 어머니한테 말씀드렸어요. 우리 반 담임 선생님이 엄마가 싸주는 그 고구마 튀김 몇 개 없는데 그거를 하나 먹더니만 또 하나를 달라고 그래서 그때 내가 두 개를 뺏겨 먹었다고. 그러면서 아, 이거 왜 이렇게 맛있냐고 그렇게 말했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저는 엄마한테 일러 바친 거예요, 사실은. 아, 욕심쟁이 선생님이 이런 선생님이 있다고 하면서. 그러니까요, 그러고 나서 다음날 아침이었습니다. 어머니가요, 이런 쇼핑백에다가 이런 그 박스 몇 개를 이걸 들고 가, 이걸 어떻게 들고 가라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도대체 뭐냐고. 뜨끈뜨끈한 게 그게 뭐냐면 새벽부터 일어나갖고 고구마 튀김을 하셨는데 이걸 어떻게 먹어요? 이게 교무실 다 돌려도 남아요, 이거.
엄마 이걸 어떻게 들고 가라는 거냐고 선생님 드리래요. 그리고 그거를 겨우겨우 들고서, 학교가 진짜 멀었거든요. 버스도 없고. 그걸 들고 가갖고 선생님을 드렸습니다. 너무 이해가 안 됐어요, 저희 어머니가. 저는 분명히 어저께 저의 고구마 튀김을 두 개나 뺏어 먹어 욕심쟁이 선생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한 건데, 엄마가 왜 그 선생님이 뭐가 좋다고 한 번 얼굴 본 적도 없거든요. 저에게 딱히 잘해준 것 같지도 않았어요. 근데 그 선생님이 뭐가 이쁘다고 이렇게 새벽부터 일어나갖고 고구마 튀김을 이렇게 어마어마한 양을 해갖고 싸다 드리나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엄마 왜 그러실까? 진짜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자, 그런데 제가요, 결혼을 하고 애를 낳고 애를 학교 보내면서 그때 이해가 됐어요. <laughs> 왜 그러셨을까? 여러분, 그날 고구마 튀김을 이렇게 싸들려 보내면서 어머니가 그거를 싸주신 이유가 뭐냐? 아, 선생님이 고구마 튀김을 좋아하시니까 선생님에게 이거 갖다 드려. 그 선생님이 좋아하실 거야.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 아이 잘 부탁합니다. 선생님 학교에서 우리 아이 잘 부탁합니다. 요새는 이거 안 되잖아요, 그죠? 옛날엔 됐었어요. 단순히 학교에 있는 선생님을 대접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보다는 우리 아이 잘 부탁드린다고 아이를 잘 맡아달라는 그 부탁의 표현이 그거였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선지자의 이름으로 너희를 영접하는 자가 있느냐? 그러면 그 사람에게는 선지자의 상을 베풀 것이다. 의인이라고 너희를 영접하는 자가 있느냐? 그 사람에게 의인의 상을 줄 것이다. 여러분, 선지자로서 살아간 적도 없고 의인으로서 살아간 적도 없는 사람에게 왜 그런 어마어마한 상을 베푼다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오버하시냐라는 거예요. 왜 이렇게 상이 과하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거 에둘러 하신 표현이에요. 너에게 잘해주는 사람이 있어? 있다면 내가 그 사람에게 정말로 잘해줄 거야. 여러분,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세상 속으로 들어가 온갖 핍박과 싸우면서 제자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며 발버둥치는 너희들아, 그 속에서 복음을 증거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애쓰는 나의 제자들아, 내가 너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니?
하면서 만약 너희에게 조금이라도 선대하고 너희의 말을 경청하고 너희에게 따뜻한 사랑으로 대하고 그리고 너희를 대접하고 영접하는 자가 있다면 내가 그 사람을 가만 놔두나 봐. 내가 축복하지. 내가 그 사람에게 어떻게 은혜를 내리는지 봐봐. 여러분, 이게 어떤 표현이에요? 그 사람을 위해서 내리는 게 아닙니다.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표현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제자들아, 내가 너희를 너무너무나 사랑한다. 그래서 너희가 이 땅에서 너희를 선대하고 너희에게 조금이라도 물 한 모금이라도 대접하는 자가 있으면 내가 결단코 그 사람에게 상을 놓치지 않고 내가 상을 베풀 거야. 여러분, 그게요, 어마어마한 대단한 믿음의 섬김이고 행동이고 뭐 위대한 헌신이라서 이런 상을 약속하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대접하는 게 그렇게 힘든 게 아니잖아요. 그게 정말로 믿음의 위대한 행동이라서 지금 이 말씀을 이렇게 파격적으로 하시는 게 아니에요. 이 땅 가운데 자기 제자들을 예수님께서 파송하시면서 너희가 나에게 얼마나 중요하고 사랑스럽고 귀중한 존재인지, 나에게 이렇게 귀중한 존재인 너희들을 선대하고 귀중하게 대하는 그들에게 내가 상을 베풀 것이다. 사랑한다 나의 제자들아, 너희는 나의 아들과 딸이라는 걸 잊지 마. 주님이 둘로둘로 표현하신 주님의 사랑 표현법입니다. 제가 어제 이 말씀을 묵상하고 또 묵상하다가 이 오늘 본문 이 40절을 42절에 깔려있는 이 주님이 전하는 이 메시지, 여기에 함의되어 있는 이 하나님의 이 진심, 예수님의 이 진심을 듣게 되었어요. 이제 대성아, 너에게 조금이라도 잘해주는 자가 있으면 내가 그 사람에게 진짜 잘해줄 거야. 대성아, 너에게 선대하는 자가 있니? 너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대접하는 작은 선대를 베푸는 자가 있니? 내가 그를 축복할 거야. 이 하나님의 이 진의가 깨달아지고 마음에 묵상이 되면서 얼마나 감동이 되는지 제가 막 펑펑 울었어요. 그리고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정말 근래에 뭔가 이렇게 답답하고 뭔가 무거운 마음이 이 주님의 위로로 싹 달아나게 되더라고요. 믿음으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가고 또 그 속에서 십자가도 있고 고난도 있고 그 안에 갈등도 있고 외로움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주님은 어떤 약속을 하시는 거예요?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내가 이런 특별한 사랑과 은총을 베풀 것이다. 너만 축복받는 게 아니야. 너를 축복하는 모든 자에게 내가 축복을 베풀 거야. 결단코 축복을 베풀 거야. 여러분, 이 말씀을 보니까 떠오르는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창세기 12장 3절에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
너는 본토 친척 너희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말씀하시면서 정처 없이 어디론가 떠나야 하는 아브라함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만나셔서 그로 하여금 너의 아비 집을 떠나라, 내가 너에게 지시한 땅으로 가라 하면서 두렵고 떨리는 이 명령을 하시고 나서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릴 것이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할 것일 것이다. 그러면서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복의 중심이 누구로 바뀌었어요? 아브라함으로 바뀌었어요. 아브라함이 가는 곳에 복이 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아브라함을 어떻게 대하느냐가 복받느냐 저주받느냐가 결정되는 복의 기준과 복의 중심이 아브라함으로 변해버리는 놀라운 축복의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아브라함에게 하신 이 복의 근원이 되고 복의 축복 통로가 되는 이 축복의 말씀, 그 축복의 말씀의 신약 버전이에요. 신약 버전. 오히려 더 강력한 업그레이드 버전이에요. 왜입니까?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고 나를 영접하는 자 보내시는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여러분, 아브라함에게는요 이렇게까지 말씀하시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예수님 그리고 하나님과 동일시하는 표현까지 하시면서 너희는 곧 나야. 그래서 너희를 대하는 모습은 나를 대하는 모습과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내가 그에 알맞게 내가 축복하고 저주할 거야. 여러분, 이거 설명이 필요 있습니까? 여러분, 이 약속을 붙들고 나아가는 목감신일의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의 뜻을 따라가다가 힘들고 버거워질 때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그죠? 복음 전하려 하다가 무안당하고 배척당할 때 여러분 풀이 죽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수고하고 애쓴 것에 비해서 이 땅에서 대접을 받지 못한다고 그거 아쉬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입니까? 구약에서는 복을 받는 기준이 아브라함이었어요. 지금도 그 아브라함의 기준으로 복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시죠? 그 아브라함의 씨에서 예수님이 나오셨고, 그죠? 그런데 지금 신약에서 그리스도인은, 여러분은 이 세상에 복을 가져오는 새로운 복의 기준이 되어버린 거예요. 여러분을 선대할 때, 그리고 세상의 사람들이 여러분의 말에 경청하고, 그리고 여러분에게 물 한 모금을 건네는 자에게 주님은 상을 주시겠다고.
결단코 그들은 상을 잃지 않을 것이라고. 여러분, 그래서 믿음의 자녀가 나아가는 곳에 하늘의 축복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나아가는 곳에 거기에 하늘의 축복이 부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땅에서 이 땅을 축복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심으신 축복의 통로가 바로 그리스도인인 여러분이라는 것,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옆에 있는 분에게 이렇게 말해봅시다. 당신은 하늘의 축복을 가져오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자, 반대편 분에게 당신은 축복의 통로입니다. 여러분, 이게 빈말이 아니에요. 그냥 듣기 좋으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로 축복의 통로고, 하나님은 여러분을 기준으로 여러분을 바라보면서 여러분에게 선대하며 여러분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을 지원하고 섬기고 대접하는 그 모든 사람에게 축복을 내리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축복이 바로 우리를 향한 축복이에요. 그리고서 이 축복을 하시면서 너에게 잘해주는 자가 있어? 내가 진짜로 잘해줄 거야. 주님이 우리를 사랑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너만 축복하지 않아. 너 주위에 있는 자들까지 싸그리 축복할 거야. 주님의 이 사랑으로 위로를 얻고 힘을 내어서 믿음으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